안녕하세요. 원전멘토입니다. 오늘, 오늘은 칼라마네로 이엑스를 소개할 텐데요. 먼저 칼라마네로 이엑스입니다. 칼라마네로 EX 더블 레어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자, 칼라마네로 이엑스고요. 기본입니다. 에이치피는 백칠십이고요. 자, 그림도 멋지네요. 광역체 특성, 강력 최면. 이 특성은 자신의 패에서 에너지를 이 포켓몬에게 붙일 때마다 한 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상대 배틀 포켓몬을 잠들으로 만들 수 있네요. 자, 엉키기 맥스. 육십 곱하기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만큼 동전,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 곱하기 육십 데미지를 준답니다. 육십육에 삼십육, 삼천육백 공격도 할 수 있고 그냥 육십 공격도 할 수 있는 캐릭터예요. 자, 약점은 격투 타입의 곱하기 이고요. 저항력은 초타입의 빼기 이십입니다. 후퇴는 두 개고요. 포켓몬 이엑스를, 포켓몬 이엑스가 기절할 경우 상대는 prize 두 장 가져가게 됩니다. 자, 알, 알지비티가 더블 레어예요. 이 에스와이 음, 팬텀 게이트에서 뽑았, 뽑았네요. 와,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강력 최면, 최면 걸어서 공격하나봐요. 자, 아무튼 이거 또 이제 빼고 슈퍼 레어 가겠습니다. 자, 그림만 바뀌었을 뿐 공격은 똑같습니다. 슈퍼 레어 이것도 팬텀 게이트에서 뽑았고요. 다 똑같네요. 어, 다 똑같아요. 근데 이게 전, 몸 전체가 나오는 거 보니까 슈퍼 레어가 이런 캐릭터인가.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